청지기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주인이 먼 길을 가요. 왜 가냐면 왕, 왕의 위를 받으러 갑니다. 갈 때는 종인데 올 때는 왕으로 오는 거예요. 음. 주인이 가면서 자기 집에 종들을 불러요. 어, 열 명의 종한테 한 므나씩 돈을 주었어요. 그리고 장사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떠납니다. 이제 주인이 돌아왔어요. 왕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종들한테 점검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종이 말합니다. 주인님, 왕이시여, 저는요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어요. 저는 한 므나 가지고 다섯 므나 남겼어요. 근데 세 번째 종이 나옵니다. 주인님, 왕이시여, 저는요 한 므나 받았잖아요. 그냥 한 므나 그대로 보존했습니다. 원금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왕께서, 왕께서 칭찬을 해요. 누구를 칭찬하느냐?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습니다. 한 므나 가지고 다섯 므나 남겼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한 종아. 근데 한 므나 가지고 한 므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 악한 종아. 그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착한 종과 악한 종의 차이는 어디서 오는가? 도대체 이 악한 종과 착한 종의 차이는 어디 있는가 하는 거예요. 첫째, 주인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주인을 알아야 돼요. 자, 악한 종입니다. 악한 종이 그래요. 저는 한 므나 받았는데 한 므나 가졌어요. 왜냐하면 주인은 엄한 분이잖아요. 무서운 분이잖아요. 괜히 내가 이거 장사하다가 본전 잃으면 어떡해요. 그래서 간직해다 가져왔어요. 주인님, 당신은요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분이잖아요. 심지 않은 데 거둔다는 거예요. 약탈한다는 거예요. 남을 빼앗는다는 거예요. 남의 것을 빼앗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약탈자이기 때문에 본전 보존하려고 저는 가지고 있다 왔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뭐 당시에 주인들이 그렇죠. 어, 왜냐, 뭐 종한테 월급을 줍니까? 안 주죠. 밥 먹여주면 끝이죠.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채찍질 하잖아요. 무서운 주, 주인들이에요. 그 다음에 약탈하잖아요. 월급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 약탈자예요. 심지 않은데 거두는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악한 자예요. 그래서 이 종이 어, 우리 주인은 악해. 우리 주인은 주인은 약탈자야. 우리 주인은 무서운 사람이야. 자기 눈밖에 나 무조건 때려.
그래서 저는요, 한 므나 그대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을 어떻게 하냐 중요한 거죠. 근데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어요. 한 므나 가지고 다섯 므나 남겼어요. 이들은요, 조, 이들은 주인을 정확하게 알아요. 그 뭐냐? 우리 주인은 세상에 있는 주인과 다르다. 우리 주인은 선한 주인이시다. 왜냐? 아니, 먼 길을 간다. 그런데 우리에게 한 므나씩 맡기고 장사하라고 그런다. 누가 주인이 장사 밑천을 대줬냐? 장사 밑천 대줘가면서 장사하는 주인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 주인은 선하신 주인이시다. 그리고 우리 주인은 상 주시는 주인이시다. 우리가 이 한 므나 가지고 장사하러 왔는데 열심히 장사해서 남기면 우리 주인도 기뻐하고 우리 주인이 나한테 상 주실 것이다. 상 주시는 주인이시다. 그래서 그들은 열심히 일해가지고 열 므나 남기고 다섯 므나를 남긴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여기서요, 여기서 주인이 누구냐? 예수님이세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었습니다. 내 죄짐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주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같은 분이 어디 있습니까? 날 위해서 죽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하늘로 간 거예요. 왜 갔냐? 왕이 되어서 돌아오기 위해서 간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올 때는 왕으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우리에게 점검하는 거예요. 너한테 믿음을 주었는데 너는 얼마나 남겼느냐? 예, 열 므나 남겼습니다. 예, 다섯 므나 남겼습니다. 착한 종아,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믿음을 주었는데 나는요, 예수님이 악한 분이에요. 나는 예수님한테 관심 없어요. 예수님은요 주인 그러면 싫어요. 왜 예수님이 내 주인이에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지 왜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그러 나 싫어요. 내가 노예예요? 싫어요. 당신은 악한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예수를 거부해요. 그들 뭐냐면 악한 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예수님 안다. 어떻게 하냐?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나를 그만큼 사랑하신다. 그 예수님이 나한테 믿음을 주었다. 나는 남길 것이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상 주실 것이다. 이걸 믿으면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착한 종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 착한 종과 악한 종을 무엇이 무엇이 차이가 있느냐? 두 번째는요, 충성입니다. 충성. 이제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잖아요. 한 므나 가지고 다섯 므나 남겼잖아요. 주인이 말하잖아요. 왕이 말하잖아요. 잘하였도다 착한 종아, 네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충성했다는 거예요. 착한 종은 충성한다는 거예요. 충성입니다. 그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 보면 서머나 교회 이야기가 나와요. 자, 예수님이 서머나 교회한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제 종은, 교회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자기를 소개해요. 나는 너의 처음과 나중이다. 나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이다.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처음과 나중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제 그러세요. 서머나 교회야, 내가 너의 환난과 그 다음에 궁핍과 비방을 알고 있다. 이 너희가 환난 가운데 있구나. 너희가 가난하고 힘들구나. 너희가 비방 가운데 있거나. 그런데 주님이 하신 명령이 뭐냐? 죽도록 충성하라. 장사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런 얘기야. 어, 죽도록 충성해라. 네가 환난 가운데 있느냐? 그러면 우리 주님께 죽도록 충성해봐라. 살 길이 열릴 것이다. 네가 돈 때문에 여기저기 떠다니면서 힘드냐? 우리 주님께 죽도록 충성해라. 살 길이 열릴 것이다. 네가 사람들의, 사람들이 너를 비방하고 있느냐? 그것 때문에 네가 스트레스 받고 있느냐? 우리 주님께만 죽도록 충성해라. 그런 얘기예요. 근데 죽도록 충성할 이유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 죽도록 충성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처음과 나중 되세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처음과 나중을 결정하세요. 내가 이 세상 떠나는 거 예수님이 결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예수님께 충성해야 돼요. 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처음과 나중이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예수님께 우리가 죽도록 충성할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분이에요. 내가 예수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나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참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직장 가서 충성해야죠. 근데 죽도록 충성할 필요는 없죠. 왜냐? 내가 직장 가 죽도록 충성해도 은퇴하면 끝이에요. 내가 뭐 직장 가 충성하면 진급하죠. 월급 많이 주죠. 하지만 은퇴하면 끝이에요. 내가 자녀들한테 기르는데, 자녀들 양육하는데 충성해야죠. 그런데 죽도록 충성 됩니까? 왜냐? 내가 죽으면 자녀하고 남남되는 거예요. 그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죽도록 충성할 분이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죽도록 충성하게 되면 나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남에 참여할 줄 믿습니다. 부활에 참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요, 죽도록 충성해야 돼요. 제가 어제 정동남 장로님 요양병원 그 심방을 갔어요. 가족하고 함께 오라고 해서 갔거든요. 어, 그게 뭐 그 여기 앞자리 앉아가지고 막 박수 크게 치면서 찬양하는 원로 장로님, 그분이 이제 병원에 계신 거예요. 이, 가봤더니 뭐 정신 아직도 참 맑으세요. 그러면서 어, 장로님이 밤마다 기도한대요. 잠들기 전에 기도한대. 하나님, 오늘 밤 제 영혼을 거두어 가세요. 하나님, 오늘 밤 잠자다가 천국 가고 싶어요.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하면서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장로님이 제 손을 잡고 그래요. 목사님, 우리는 충성입니다. 우리는 충성입니다. 이 장로님이 이제 내가 오늘 밤 천국 갈 수 있다, 그런 마음이 드니까, 뭐, 그런 마음이 드니까 무슨 단어가 떠오르냐? 충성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 우리 주님한테 충성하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이 최고구나. 그래가지고 목사님, 우리는 충성입니다 그러는 건 제 손을 붙들고. 근데 얼마나 성경적이에요. 성경 그랬잖아요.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다. 내가 죽도록 충성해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죽도록 충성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왜 그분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요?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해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죽도록 충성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 죽도록 충성해야 돼요.
어, 세 번째, 어, 세 번째는 왕이신 예수님이, 왕이신 예수님이 상을 주세요. 이렇게 이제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잖아요. 다섯 므나 남겼잖아요. 잘하였도다 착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열 고을 권세를 주리라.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어요. 그랬더니 열 고을 권세를 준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놀라운 게 있어요. 그 뭐냐, 내가 한 므나 가지고 열 므나 남겼어요. 그런, 그랬는데 이건 뭐 작은 일이에요. 근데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상은 엄청난 거예요. 그냥 돈 백만 원 갖고 천만 원 남겼는데 그걸 보더니 예수님이 야, 군산시 전라북도를 네가 다스려라, 뭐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상을 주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두아디라 교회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 주인이신 예수님을 잘 알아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자기를 소개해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시다. 성자 하나님이다. 나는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있다. 우리가요, 이 땅에 살고 있는데 내가 환난이요 비방이요 한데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고 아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겼어요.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주님의 발은 빛난 주석 같다 그랬어요. 발이 준, 빛난 주석 같다는 건 무슨 뜻이냐? 밟아버리면 끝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심판은 정확하고 철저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다시 와서 다시 주님이 왕으로 오셔요. 근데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은 정확하고 철저하다는 거예요. 빛난 주석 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서머나교회한테 이야기를 해요. 내가 너의 사업과 너의 사랑과 너의 믿음과 너의 섬김과 너의 인내를 알고 있다. 자, 보세요. 어, 주인이 종한테 한 므나를 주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한테 한 므나를 주었는데 그 므나가 도대체 뭐냐? 그랬을 때 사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 직장 생활하는 분도 있고 장사하는 분도 있고 농사하는 분도 있는데 이게 주님이 주신 문화라는 거예요. 이 사업이 주님이 주신 문화예요. 그 다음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문화가 있어요. 그건 뭐냐? 사랑이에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했잖아요. 그 사랑의 문화를 준 거예요. 그 다음에 믿음의 문화를 줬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믿음의 문화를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섬김, 예수님이 세상에 뭘 왔어요? 섬기러 왔다고 그러잖아요. 섬김의 문화를 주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인내하셨다, 끝까지 참으셨다, 인내의 문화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문화를 줬다는데 도대체 무슨 문화를 준 거야? 내 사업이 주님 주신 것이고, 그리고 나한테 사랑을 주셨고, 나한테 믿음을 주셨고, 나한테 섬김을 주셨고, 나한테 인내를 주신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 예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회를 칭찬하는데 잘하였도다 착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충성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네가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많도다. 네가 처음보다 나중에 많도다. 네가 사업을 했지, 네가 뭐 장사를 했지, 네가 직장 생활을 했지, 너 충성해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충성해서 많아졌다, 남겼다. 너 내가 너, 내가 너를 사랑했지. 그런데 네 사랑이 처음보다 나중이 많구나. 아니, 집에 있는데 남편은 헛소리하고 자녀들은 말 안 들어요. 막 화가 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남편을 사랑합니다. 자녀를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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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습 보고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네가 처음 사랑보다 나중 사랑이 많아졌구나 그런 거예요. 믿음이에요. 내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믿음인데 내가 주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기 위해서 주일날 갖가지 문제가 있지만 나는 예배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합니다. 믿음으로 죽도록 충성합니다. 예배합니다. 그 모습 보고 주님이 그런 거예요. 네가 처음에 믿음보다 나중 믿음이 많아졌구나. 네가 열무나 남겼구나 그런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믿음 까먹으면 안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믿음이 더 좋아져요. 너의 처음 믿음이 나중 믿음이 너의 처음 믿음보다 많아졌구나 그래야 돼요. 섬김이잖아요. 이제 구역에서 모이라고, 이 더운데 모이라고 봉사한다고 하고 짜증나고 답답하고 누구는 안 나오고, 아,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죽도록 섬기겠습니다.
땀나도 섬기겠습니다. 혼자 와도 섬기겠습니다. 내가 죽도록 섬기겠습니다. 그 모습 보고 주님은 그냥 너의 섬김이 많아졌구나. 이게 뭐예요? 인내 문화를 주었단 말이에요. 예전 같으면 못 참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참아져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지금은 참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축복하고 축복해요. 그 모습 보고 예수님은 야, 너의 너의 나중 문화가, 나중에 인내가 처음보다 많아졌구나. 너 지금 잘 참고 있구나. 너가 남겼구나. 네가 인, 인내 문화를 많이 남겼구나. 열 문화 남겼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나한테 맡겨줬어요. 사업을 맡겨줬고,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는데 막 주님을 모시듯이 사업을 하는 거예요. 내가 장사를 하는데 막 주님을 모시듯이 하는 거예요. 사업을 맡기고 사랑을 맡기고 믿음을 맡기고 섬김을 맡기고 인내를 맡겨줬다. 이 문화를 우리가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남겨야 된다는 거예요. 충성해서 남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상 주세요. 무슨 상을 주냐고 그러냐면, 내가 두아디라 교회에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노라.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는 거예요. 므나 비유에서는 뭐예요? 열 므나 남겼더니 열 골의 권세를 주노라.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노라. 그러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뜻인가 그러죠. 어. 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왕으로 오시잖아요. 하늘나라의 왕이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므나 남겼어요. 착한 종이에요. 칭찬받아요. 그러면 만국을 다스리는 왕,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면 왕이신 주님과 함께 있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왕이신 주님과 함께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그러잖아요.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잘하였도다. 네 충성된 종아, 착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열 골 권세를 주노라 했다. 작은 일에 충성했다는 거예요. 아, 근데요, 보세요. 이 작은 일은 아니잖아요. 보세요. 우리가 이제 직장 가가지고 또 뭐 오늘 몸이 아파가지고 몸이 아파서 가기 싫은데 그래도 가야지. 가야 월급 받고 가야 또 우리 자녀들 기르지. 그래서 간단 말이에요. 또 직장 가서 칭찬만 받는 게 아니라 비방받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냥 내일 그만두고 싶지만 그래도 가야지. 그래가지고 월급 받아가지고 십일조 드리는 거, 이게 작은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얼마나 귀한 헌금이에요. 근데 주님이 그래요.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열 골 권세를 주노라. 그게 뭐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십일조 바치는 것이 아주 귀한 거예요. 큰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그 상에 비하면 작은 거라는 거예요. 나는, 나는 이 땅에서 한무나 받았어요. 그래서 사업도 하고 사랑도 하고 예수님 믿고요, 섬기기도 하고 인내도 해요. 그런데 주님이 나한테 주시는 것은 하늘의 영광을 주시기 때문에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영광을 비교하면 내가 지금 충성하는 것은 작은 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맞잖아요. 너의 우리의 현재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네가 세상에서 고난 받니? 네가 예수, 세상에서 환난 받니? 네가 세상에서 돈 때문에 어렵니? 네가 비방 때문에 어렵니? 그런데 네가 앞으로 주님 나라 가서 주님 영광에 참여할 때는 그런 건 뭐 다 잊어버리게 될 거야. 주님의 영광에 비하면 네가 지금 고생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뭐 잠시 지나가는 것일 뿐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주시는 영광이, 주님 주시는 상이 너무나 커요. 이 상을 생각하면 죽도록 충성하고 또 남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잖아요. 신앙생활하는데 죽도록 충성합시다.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뭐 심한 거, 아 믿음 생활 잘하자 그러면 되지. 뭐 죽도록 충성하자 막 그럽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 죽도록 충성할 이유가 충분하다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은 날 구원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했기 때문에 그 주님이라면 죽도록 충성해야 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기 때문에 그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함이 없는데 내가 죽도록 충성해도 된다. 왜? 예수 믿고 내도 부활에 참여할 거니까. 아, 내가 직장에 충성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한테 주실 상은 하늘나라 영광이다.
이 영광을 사모하면 너무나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저런 상을 주신다면 내가 죽도록 충성하고도 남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구호로 죽도록 충성하자 그런 게 아니에요. 충분한 이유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참으로 좋으신 예수님이십니다. 주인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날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 인생의 처음과 나중은 주님 손에 있습니다. 충성하시기 원합니다. 충성하셔야 돼요. 환난이 있다. 돈 때문에 힘들다. 비방받고 있다. 우리 현실의 삶의 이야기잖아요. 그런 때일수록 더 단순하게 우리 주님께 죽도록 충성해라. 또 아프니 죽도록 충성해라. 살 길이 열릴 것이다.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준비하신 상은 세상에 없는 것이다. 우리가 충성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주님이 준비하신 상에 비하면 지극히 작은 거다. 지극히 작은 거다. 충성하셔가지고 하늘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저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한데 우리의 작은 충성을 받으시고 기뻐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상을 준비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죽도록 충성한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